해야 되는 게 평행 주차예요. 자, 저 네모난 걸 보시고요. 어, 네모난 걸 보니까 그 물받이 보이죠? 물받이 넘어가시면 안 돼. 그리고 어디에 가서 맞추시라고요? 요 바닥에 노란 선. 수도. 그 다음에 후진기 하였고 핸들 오른쪽으로 다 돌려야 되죠, 맞죠? 오른쪽으로 돌렸으니까 왼쪽 걸 보시고 어, 쭉 와서 뭐 봐야 돼요? 전봇대.
저, 아, 전봇대.
어, 전봇대.
네.
딱 칠하자마자 수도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핸들 세 바퀴 동그란 게 내 배 밑으로 오면 수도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.
하나, 바퀴.
주차에서는 전봇대하고 뒷바퀴만 잘 맞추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요 선에 위에 딱 이렇게 딱 올려놓으셔야 돼요. 이렇게. 요 세로로 있는 거 아니고 가로로 있는 선이에요. 그 다음에 핸들 다 돌리고 왼쪽으로 돌렸습니다. 오른쪽 볼을 보시고 저기 뒷바퀴하고 앞바퀴하고 하얀 선 위에 딱 올라가 있고, 자, 뒷바퀴 지금 하얀 선에 올라왔다 맞죠?
네.
그럼 여기 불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불 들어왔네 맞죠?
네.
어. 그 다음에 앞바퀴까지 이렇게. 자, 불 두 개 들어왔네 맞죠? 두 번째 코스 S자 코스. 몸이 중앙에, 화살표가 중앙에 있습니다.
응.
화살 표시가 안 보이는 오른쪽 볼 보세요. 오른쪽 볼만 봐야 돼. 물받이를 어디다 맞추시라고요?
노란선.
검은 선. 노란 선 타고 가면 안 돼. 검은 선에 맞으면은 이제 핸들 돌리는 거야. 이렇게 바짝 붙여가지고 가야 돼.
선.
아시겠죠?
야.
물받이가 검은 선 타고 갑니다. 검은 선. 왼쪽. 왼쪽으로 바짝 붙이세요. 이렇게 바짝. 바짝 붙여서 풀어주고, 이번에도 여기다 맞추고 가시는 거예요. 여기다가 물받이를 검은 선에다가.
물받이 검은 선.
그러니까 끝까지 보시란 말이에요. 지금 막 마지막에 끝에 탁 걸렸단 말이야, 맞죠?
예, 예, 예.
끝까지 확인해야 돼. 아시겠죠? 어. 자, 그리고 세 번째 거 T자 코스 갈 때 가운데로 중앙으로 가시고, 어떻게 가시라고 그랬어요? 기억나는 대로 생각해봐.
자기 몸이 중앙으로, 중앙으로 보고 가요.
어, 어, 아, 잘, 잘 배웠네.
가서 네, 자기 몸이 중앙으로.
몸이 중앙으로 오셔야 되는 거야.
아,
아시겠죠? 너무 들어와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무 맞추는 거야. 아시겠죠?
예.
어. 세 번째 나무 맞췄을 때 옆에 몇 센치 떨어진다고요? 한 이십, 삼십 센티미터만 떨어지게끔.
이, 삼, 이, 삼십. 네.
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.
이십, 삼십.
요 정도.
네.
아시겠죠? 핸들 한 바퀴만.
핸들 한 바퀴 반.
한 바퀴만. 여기서 한
네.
왼쪽으로.
바퀴, 아시겠죠? 노란 선까지만 딱 가면 됩니다. 넘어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.
네, 네.
노란 선까지만 와서 후진계 핸들 다 돌리고 뒤로 쭉 들어옵니다.
네.
뒤로 뒤로 들어올 때 선 밟는지 안 밟는지 보고, 안 밟네 맞죠?
네.
뭐 오른쪽도 보고 안 밟잖아. 그 다음에 핸들 또 세 바퀴 풀어주시고, 자, 왼쪽 보시고 뒷바퀴가 하얀 선까지, 하얀 선 딱 지나면 스톱.
하얀 선.
일 단계 해놓고 나가시는데, 나갈 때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고 했어요. 왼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이렇게 넘어갈 거야.
왼쪽으로 바짝 붙여서.
왼쪽으로 바짝 다 돌려서 왼쪽 볼을 보시고, 여기만 왼쪽 볼이야.
네.
바퀴가 노란 선까지 이렇게. 그리고 핸들 오른쪽으로 다 돌려서 왼쪽 볼을 보시고 물받이가 노란 선까지, 앞에 노란 선까지 이렇게 계속 가면 넘어가니까 후진요.
돌려서. 네.
어, 후진 할 때 세 바퀴 풀어주고. 자, 여기서 후진 얼마만큼 하시라고 그랬어요? 물받이를 노란 선에서 한 팔십 센티미터, 요 정도 뛰면 팔십 센티미터겠네.
네.
다 돌리고 오른쪽 보시고 왼쪽 볼 보시고, 물받이 있죠?
네.
노란 선으로 바짝 붙여야 됩니다. 노란 선 안 보이니까 약간 풀어줘야 되겠네, 맞죠?
네.
끝까지 보세요. 검은 선 끝날 때까지. 아, 검은 선 끝나고 이제 앞에 보고 나갑니다. 자, 굴절.
네, 굴절.
몸이 도로의 중앙으로 갑니다.
몸이 도로의 중앙으로.
중앙으로. 어디까지 가시라고 그랬어요? 바닥이 희미한 선에서 아, 범퍼 맞추시라고 그랬죠?
저 희미한선까지 범퍼.
스톱. 그리고 핸들 다 돌리고 왼쪽으로. 그러면 왼쪽 보시고, 왼쪽도 안 넘어가네, 맞죠?
네.
그러면 나란히 반듯하게 나란히 맞춥니다. 이렇게 나란히. 여기도 희미한 선까지 두 번째 벽돌까지 볼록는지 봐가지고 근데 오른쪽으로 다 돌리고, 오른쪽으로 돌렸으니까 왼쪽 보고 물받이 노란 선까지, 노란 선에 와서 스톱.
물받이 노란선.
계속 가면 또 넘어가니까 후진 세 바퀴 풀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희미한 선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.
후진. 십 센티미터.
그리고 핸들 다 돌리고 나갑니다. 나갈 때 여기 보시고 물받이 있죠?
네.
노란 선으로 바짝 붙이셔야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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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 붙이고 나가시면 저기는 안 보셔도 돼.
네.
아시겠죠?
네.
자, 우리 선수는 저기 가서 타시고.
저쪽.
어?
와, 또.